제가 이제 떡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한 게 이십 년 세월이 넘었거든요. 근데 이십 년 세월 넘는 동안에 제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부분들을 어, 후세들이 그래도 조금 참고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 책을 내게 됐는데요. 많이 부족합니다. 그런데 독자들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어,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는데요. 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, 우리가 어떤 행사든지 큰 행사가 있으면 가장 먼저 가장 중심에 있는 나눔 문화에 예, 가장 최고봉이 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정을 나누는 거거든요. 결국 떡을 나누는 게 아니라. 그래서 떡 하나에도 우리가 아, 우리 조상님들은 삶의 흔적을 엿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사라지면 안 되는 우리 전통의 에, 먹거리 음식의 가장 중심이 떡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떡 속에 의미가 숨어 있는데 이걸 모르고 책에 엮어 놓거나 강의를 하지 않으면 사장되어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많은 고서적을 보면서 봤던 것들을 지금은 이제 인문학 강사로서 떡에 얽힌 인문학 강사로서 어, 앞으로 활동을 더 많이 하고 싶은, 하고 있지만 더 하고 싶은 소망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우리 몸은 신토불이 우리 떡을 먹었을 때 가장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예. 그리고 그 우리가 옛 조상들은 어떻게 했냐면 콩 하나를 심어도 세 알씩 심었습니다. 하나는 땅속의 벌레 몫이었고 하나는 날아다니는 새들의 몫이었고 한 개만이 어, 우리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어, 자연과 함께 소통하고 같이 살아가는 이런 것이 우리 조상들의 생각이었다면 이 떡이 바로 그런 조상들의 삶 속에 묻혀져 있는 것들의 집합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앞으로 우리 어, 빵만 좋아하시지 말고 빵만 많이 먹으면 빵빵해져요. <laughs> 떡은 덕이라는 말에서 유래되어서 떡을 많이 먹다 보면 덕이 저절로 어, 더 많이 쌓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네.
아유, 다들 바쁘신데.
<laughs> 네, 패널분들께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, 예.
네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